경기도 특사경에서 민사법 위반 관련돼 가지고 저희가 이제 법원에서 발부된 영장 가지고 집행하러 왔거든요.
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에서 경기도 내 한 사회복지법인 시설로 들어갑니다. 압수수색 영장을 제시하고 사무실 수색을 시작합니다. 사용이 제한된 사회복지법인 시설의 보조금을 횡령해 자신의 학비로 쓰거나 법인 시설의 건축물을 불법 임대해 수억 원의 부당이득을 챙긴 법인 대표 등 17명이 붙잡혔습니다. 특사경이 지난 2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동안 경기도 내 사회복지법인과 시설의 위법 행위를 수사했는데 보조금을 횡령하거나 부당 이득으로 편취한 금액은 모두 15억 4천만 원에 달했습니다.
이들이 관할 관청으로부터 교부받은 보조금 인건비를 횡령 및 부당이득으로 수취한 금액이 15억 4,285만 원에 달하며 없는 직원을 만들어내고 서류를 위조하는 등 그 수법이 날로 교묘하고 대담하여 보조금 비리의 심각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은 이번 수사로 총 17명을 적발해 11명은 검찰에 송치했고 형사 입건한 나머지 6명도 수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모두 경찰에 송치할 계획입니다. 헬로tv뉴스 김소영입니다.